안녕하십니까. 내일 관심 먼저 보겠습니다. 우한폐렴 때문에 난리도 아닙니다. 그죠? 지수 이제 조정이 조금 불가피해 보이는데, 지수 눌림목 자리는 2200포인트를 기준해 가지고 근처하고 그 밑에까지 열어놓고, 이 사이에서 반등 나올 가능성이 좀 굉장히 좀 높아요. 그 정도로 보시고, 혹시라도 뭐 개파락 나와서 초반에 흔들린다 그러면은 2200포인트 근처 한번, 그러니까 21선이죠. 2210, 뭐 2200, 그 다음에 1900, 1190, 뭐 이 정도가 아마 눌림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. 어쨌든 뭐 지나가 봐야 알겠지만, 네, 눌림목으로 따진다면은 여기서 반등 나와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. 하여튼 그렇게 좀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시장이 아마 많이 어수선할 겁니다. 자, 내일 관심 종목은 우한폐렴 관련주 중에서 마스크가, 예, 요새 막 동나죠, 그죠? 동난다는 뉴스 보셨을 거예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메디앙스를 눌림목에서 지난번에 여기 20선 눌림목에서 잘 잡아가지고, 예, 큰 수익 좀 나 있는 상태입니다. 그죠? 자, 어쨌든 지금 마스크 관련주를 좀 하시는 거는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종목으로 좀 볼게요. 남화산업 먼저 보겠습니다. 남화산업. 정치 관련 중에서 정책주. 요거는 지난번부터 계속 이제 추천주 좀 날려드렸던 부분인데, 15,000원 밑으로는 다시 내려오지 않았고요. 그죠? 아마 내일 지수가 흔들리면 내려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요거는 매수가를 조금 낮춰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, 14,500원에서 14,000원으로 조금 내려서 보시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. 시장이 조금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셀리버리가 요게 조금 어려운 흐름이 나왔었죠. 시초가가 2.96, 마이너스 2.96, 마이너스 3% 정도 빠졌어요. 이러면 원래 매수를 안 하는 게 원래 맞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탄력이 조금 떨어진 부분인데 초반에는 수익권이 나왔었어요. 그죠? 3%는 약간 조금 미달일 수도 있고, 뭐 분할로 샀다면 3%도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, 그리고 나서 이제 5장에 이제 내려앉았는데, 이거는 21선에서 한번 기술적인 반등, 66,000원에서 65,000원 기술적 반등 한번 좀 들어올 수 있습니다. 대응만 잘 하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고, 지금 시장이 조금 어수선하니까 적당히 뭐 들고 있다 수익 나면 매도하고 나오시는 게 일단은 맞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그렇고요. 내일 관심 종목 넘어가겠습니다. 요거는 그냥 두 개 다 지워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걸로 좀 드릴게요. 마스크 관련주 중에서 하나 먼저 좀 할게요. 모나리자로 할게요. 모나리자. 갭이 좀 뜰 수 있어요. 아침에. 모나리 너무 많이 뜨면 하지 마시고, 모나리자 마스크 관련주죠. 6,200원에서 6,300원.
손절가는 5,970원. 예, 지난 저점을 갖다가 여기를 깨주면은 일단 단기적으로 리스크 관리하고 난 다음에 5일선 지지받으면 다시 하는 걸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뭐 어려운 건 아닙니다. 그죠? 시초가가 6,300원대에서 한번 시작할 것 같은데 아마 더 높이서 할 수도 있어요. 그럼 쫓아가지 마시고 주어진 요 매수가 여기서만 노리는 걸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종목은 정치 관련주 중에서 인맥주, 좀 저점권에 있는 건데 대창이라는 거. 대창 매수가는 1370원에서 1400원, 손절가는 여기 눌림목 저점이 여기죠. 여기 이게 이제 1360원, 예, 그러니까 1350원 잡아놓고 보시면 돼요. 이게 원래 차근히 좀 모아가는 게 좋은데 뭐 여기가 큰 의미는 없는 손절가예요. 사실상은 이거는 깨지면 그냥 뭐 리스크 관리는 좀 해주시는 게 낫고, 기준 양봉이 여기서 서 있기 때문에 여기 있죠, 여기 1300원 이하 1250원 정도. 이게 구간은 여기랑, 자, 큰 그림으로 크게 놓고 봤을 때는 여기가 저점 매수 이렇게 모아가는 자리예요. 모아가는 자리로 보는 게 원래 맞아요. 뭔 말인지 아시겠죠, 그죠? 예. 자, 이렇게 좀 대응을 해도 되는 부분이고, 일단은 손절가는 안 잡을 수는 없으니까 요거를 이제 잡긴 잡는데 큰 의미는 없다라는 거예요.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뭐 절반 줄이고 나는 1300원 밑에서 저가 매수 하겠다. 다시 뭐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셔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그래서 뭐 판단만 좀 잘 하시면 되는 거 되고요. 아무튼 그 정치 관련주들은 총선이 이제 점점 점 다가오죠, 그죠? 그래서 2월달, 3월달 되면은 탄력이 점점 점점 더 붙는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저가권에 있을 때 조금씩 차근히 모아가는 것도 괜찮아요, 그죠? 모아가는 관점으로, 그리고 이제 끌고 가는 쪽으로 그렇게 대응해도 되고, 너무 단기로 보려면 조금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. 저기 막 내일도 그 우한폐렴 관련주들이 아마 급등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당분간 이제 수급을 좀 뺏기겠죠, 그죠? 그다음에 이제 중국 관련주도 원래는 그 시진핑 주석 이제 방한 때문에 그게 큰 호재인데 이 우한폐렴 때문에 조금 중국 관련주들도 주춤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다음 주 2월달 초반까지는 조금 관망세를 하다가 우한폐렴 조금 수그러들 때쯤, 그때쯤 중국 관련주도 매수하면 좀 괜찮을 겁니다. 일단은 중국 관련주는 잠깐 좀 관망하시는 게 좋아요. 그죠? 반대가 되는 거 있지, 수혜가 되는 거는 뭐 마스크 이런 쪽이고, 거꾸로 이제 피해보는 거는 여행, 그 다음에 중국 관련 이런 것들은 이제 피해를 좀 많이 보겠죠, 그죠? 그래서 당분간 중국 관련 조금 관망하는 게 맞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. 여튼 내일은 모나리자 마스크 관련주하고 그 다음에 정치 관련주 대창 이렇게 두 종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저는 이제 총선은 점점 다가오죠. 그죠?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정치 관련주 대박주로 딱 모아서 간다 그랬어요. 정책주랑 인맥주랑 정확히 나눠 가지고 대박주로 딱 끌어줘 가지고 예, 매집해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. 대박 노리고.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실 분은 이쪽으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. 지금 좋은 기회예요. 아직까지 뭐 공천을 공식적으로 시작한 게 아니기 때문에 공천이 시작되고 나면은 정치 관련돼 서서히 이제 탄력이 더 붙는다라고 보셔야 되니까 지금 저가 매수를 해두는 게 좋습니다. 저기 막 4월 10월 총선이니까 3월 말 4월 초까지 이렇게 한번 대박 한번 노려보실 분들은 저랑 같이 하시면 문자만 하셔도 되니까 문자만 받고 그냥 살할 때 그냥 조금씩 이렇게 매집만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, 문자대로 매집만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아마 좋은 결과 나올 거라고 봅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이번에 같이 동참 한번 해보시도록 이렇게 조금 적극적으로 좀 권해주고 싶네요. 그죠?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얘기하는 겁니다. 어쨌든 우한폐렴 때문에 우왕좌왕 할 거예요, 시장에. 거기에 너무 휘둘리지 마시고 어떤 그 섹터 있죠? 가장 유력한 섹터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유력 섹터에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